어, 일단은 에어 리얼 게이머 X 로캡쳐 보드 썼을 때 확실히 이런 그캡쳐 됐을 때이 화면에서 전혀 인플렉트 같은 게 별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왜 그러지 한번 잠깐 인터넷 살짝 검색해봤더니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그 그 뭐라 그러지? 그 분배기라고 그 약간 이 어떤 제팔이 팔목 부분이 어떤 이, 이 어떤 영상 소리 어떤 소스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풀스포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비하 278 이렇게 가서 굉장히 부담이 갔던 거예요. 근데 얘는 이렇게 약간 이게 뭐라지? 지금 약간 이 u s b 만으도두 개로 나눠졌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모니터값, 하나는 푸스포 해서 이 안에 자체 어떤 연산에 한 줄은 그냥 그 데이터 영상이 지금 소스 들어온 영상이 하나는 바로 푸스포로 가고 그 PC로 가고 하나는 바로 이렇게 모니터로 가는 자체적으로 요 분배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리얼 게이머였서 아닌데? 자, 아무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방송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랑 X s p l i t t e 연동해 을 볼게요. 이 캡처에도 그게 자체로 방송하는 기능이 있대요, 데 그건 뭐죠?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제가 일단 그 유튜브로 공부했던 건 X s p l i t t 니까 자, 제가 밀카 어요 아이고 어, 뭐야? 떠났고, 어 일단은 지금 음 뭐야 비밀 세일이야? 자. 그냥 모웹캠 뭐 연결됐죠. 여기서 잠깐 인터넷 본 걸로 이 추가에다가 특히 이제 리얼 게이머스가 엘가토 이 굉장히 유명한 캡처 보드니까 바로 이 엑스플리시한 연동이 되게 뭐 바로 뜬다더라고요. 보면 디바이스 영상 앨범 미디어 오 샀네. 어, 안 뜨잖아. 어, 안는데 디바이스나 베일러블아자 보면은 이런 것 같아요 디바이스나 베일러블자 저도 나름 영어 토익공 많이 했답니다 자 보면 기기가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체크 체크해보세요 뭘? if 만약 어, if 가정법이죠 만약 디바이스 장치가 디바이스 커넥티드 프로폴리 장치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not in use by another application 그두 가지 얘기를 하는 거 같아요 하나 장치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혹시 다른 어플리케이션이 켜진 건 아닌지 혹시 그러면 얘 때문에 이런가 이거 꺼볼까요? 오. 오 이렇게 되네 오, 보여주나요? 아 그럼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이렇게니까 어 기기 사용 중 다른 응용 프로그램 에서 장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돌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닫고 아래에 새로 고침 클릭하세요 이 캡처 이, 이 리얼 게이머 저, 리얼 게이머 X 전용 캡처 보드랑 이 뭐야 X 스플릿이랑 뭐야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되나 봐요 어 그렇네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뜨는 거 보니까 저어 반대로 얘를 꺼볼까요? 끄고 아네 켜볼게요 다시 켜보자고 어자 여기서 뛰죠 여기서 뛰는데 또 여기서 페이스 어, 추가 영상 어또 똑같이 이렇게 나왔어 근데 얘를 끄면 아또 이렇게 또내 X 스플리 그러니까 어, 왜 그런지 저도 기술적인 건잘 모르겠습니다마는 이 캡쳐보드 리얼게임에 썼을 때이송출되는 화면은 엑스스플리 하나에 쓰든지 그 뭐야 이 리얼게임은 엑스 전용 캡쳐보드 쓰든지 그둘 중에 하나 써야 되나 봅니다. 오. 두 개는 안 돼. 보러면또 얘도 지금 메시지가 어, 다른 기기 사용 되고 있잖아요. 물론 그럼 이 지금 엑스스플릿 된 상태에서 어? 별로 버블이 없거든요? 한번 여기서 녹화 한번 해볼까요? 어 한번 녹화해봅시다 한뭐 10초만 녹화하면 되겠지 아 녹화는 아니 여기서 여기서 그냥, 그냥 게임 해볼게요 아까 그 게임은 이제 리얼게임의 시 전용 캡쳐보드였었고, 지금 이제 X 스크릿에서 출력되는 화면으로 게임하고 있습니다. 전혀 이걸로 봐서도 뭔가 그 아까 BL278에 비해서 고퍼링 느껴지지 않아요. 오. 그 한번 녹화를 한번 해봅시다. 녹화를 해볼게요 처음부터 하고 자, 방송 송출이라게 있는데, 어 로컬 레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만 녹화가 됐는데, 만 녹화된 영상이 엄청 버벅거려. 그것도 그 문제잖아요. 게임하면 문제가 없어. 어. 자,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녹화 제대로 됐는지. 녹화 중지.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말고도 그 아이패드로 어, 아이패드랑 아이패드랑 리얼게이머X 물려서 그것도 찍어볼 거거든요 그것도 똑같이 녹화해서 다음꺼번에 녹화영상을 봐볼게요 일단은 지금 LG 리얼게이머X는 리얼게이머X로 받아들이고 어 뭐야 이거 x 스플리 방송 송충용 프로그램까지 연결이 굉장히 지금 매끄럽습니다 웹캠이라도 이렇게 버벅거리는 거 없고 웹캠과는 제 말은 리얼게이머 엑스로 캡처 보드 영상도 불러오고 제 웹캠 화면까지 불러오고 하잖아요. 이두 가지 화면 불러왔는데도 버벅거림이 없는 거잖아요. 어. 자 이번에 아이패드 실험입니다. 어, <laughs> 아이패드 제가 뺐다는 것은 지금 찍고 있는 촬영 찍고 있는 카메라는 그냥 아이폰 5S 촬영이거든요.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이폰 5S 용량이 16기가고 어, 그 용량이 많지 않아서 어, 빨리 촬영해 볼게요. 이것도 똑같을 거라 생각해요. 이왜냐면은 플레이스테이션 4도 HDMI 연결이었고, 요, 라이트닝 케이블 한 것도 HDMI 연결이잖아요. 그니까, 이, 그니까, 리얼게이머 X에, 요, 요, 저거는 요, 인값, 인값을 얘로 연결하면 똑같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니까, 러 기기만 바꾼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연결된 상태고, 얘 눌러보겠습니다. 어? 얘도 안되는데? 아, 기기 사용 중? 아, 제가 아까 요거를안 껐어요. 어? 얘도 안되는데? 얘가 뭐라고 뜨냐면 카피 프로 p r o t e c 지금 이거는 a c 스 e 리환 f 입니다언에이블 안된대요. 만약 유스 e 아이폰 아이패 n e iPad o s 만약에 네가 지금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쓰고 있다면 Please go to setting in h e central and turn HDCP off. Do not use HDMI splitter to bypass c o protection. 이 h d m 의 s p l i 라는게그 분배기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분배기 쓰지 말라는 얘기 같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아, 그 푸스포드 아까 HDCP 끄니까 떴잖아요. 그니까 요 아이폰도 호뭐 HDCP가 있나 봅니다. 근데 지금, 이 u u 유스 니가 마이 아이폰 아이패드를 싸고 있어요 인풋 소스로 플리스 제발 고 명령어죠 고투 가라 어디가 세팅 인렉 센트럴 턴 에이지 c p of 이 rdc 센트럴이라는 게요 캡쳐 보드 그거였거든요 요, 요 전용 지금 이 프로그램이 미 rdc 렉 센트럴이라고 되어잖아요 여기서 뭔가 설정 값을 바꿔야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얘는 끄고 일단 지우게요. 그리고 지금 이 화면에서 이 설정 값 여기 뭐가 있냐? 어 H D 어. 얘도 H D C P가 on 되어 있네요. 혹시 얘를 o f f 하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여기 하면 오 레볼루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러면 여기 꺼볼게요. 오늘에 다시 해보시면 그이 리얼게이머 X 전용 캡처 보드 화면에서 캡처 보드 그 프로그램 캡처 프로그램에서 설정에이 HDCP를 오늘에 넣은 상태라면 여전히 안 떼고 커피 뭐 이렇게 나와요. 어, 세팅 값을 HDCP 오를 꺼라. 다시. 캡처 장치를 누르고, 리얼 게임의 익스트림, 5% 해놓으면, 다시 녹화하면, 오, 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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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어, 똑같이 어, 캡쳐 되죠. 어, 이것도 지금, 그 BR278에 비해서는, 훨씬 버퍼링이 없습니다. 근데, 아까 플스포 스을 때보다는 조금 버퍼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그거보다 없는 편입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그러면 얘를 끄고 얘로도 되나? 지금. 그 프로크레이트 뭐야, 뭐야. 익스플릿. 액스스플릿 추가 디바이스 영상 켜 보면. 오. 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얘로 키면은 어, 풀스포트 했잖아? 기기 사용 중이라고. 아. 오, 오케이. 좋았어. 오. 오. 얘를 나를 위로 올리면. 이것도 레이어 같은 개념이더라고요. 레이어를 만든 개념은 모든 게다 통하고 있습니다. 오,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러면. 템플도 당기게 빼보라고. 프로크리트 들어가서. 어, 우리 약간 이거, 제가, 이거 그 BR278 할때아 요거 한테 한번 테스트 했던거죠 게라이저하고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를 잠깐 요렇게 해볼까요 음. 그림 한번 아무나 거 그려볼게요 자이렇게 확대되고 이어 일단은 확실히 BR278에 비해서는 퍼퍼링 별로 없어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그림 방송할 수 있습니다. 오오오이정도면 어, 음. 거의 뭐, 어어 약간 0.5초 정도는 있는 것 같은데, 어 l g x 캡처보드 짱. 아, 아니지. 어 일단 성능 되고, 자, 다시. 이걸 똑같이 아까 그 제가 뿌옇뿌옇 녹화했던 것처럼 녹화해볼게요. 다시 새로운 그림 그려서 녹화해보겠습니다. 녹화해 볼게요. 녹화 데코딩. 자, 녹화해 봅니다. 오늘의 그림은 여자를 한번 떠안운 여성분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눈썹을, 속눈썹을 그리고요. 좀 약간 이런 식 마스카라를 했기 때문에 밑눈썹을 좀 짙하게 그려주고 그려줄게. 눈썹도 그리고 여성분이니까 콧날을 좀 부드럽게 그려서, 그다음에 입술도 작게, 그리고 약간 리스팅 느낌이 나도록 부드러운 느낌으로 칠해줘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눈도 그릴게요. 또, 마스카라를 했으니까, 윗눈썹을 진하게 해주고, 아랫눈썹을 살짝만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속눈썹으로, 이거 집게를 올려줬겠죠? 그 다음에, 좀 더, 이렇게 해서, 얼굴은 동그란 계란형으로 그려볼게요. 그리고 목라인을 그려서, 긴 머니니까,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역시 여성분이면, 이게 그림이 역시 여자 그림일 땐좀 뭔가 애매모호하다. 이 얼굴에 홍조를 그려주면 정말 마법의 효과입니다. 모든 그림, 모든 여자 그림다 예뻐 보입니다. 이, 이 홍조를 그리면. 어, 예. 마법의 효과죠. 아까 훨씬 나고 있죠. 어. LGX 캡처 보드 너무 좋아요. 어 일단 뭐 이렇게 하면 전혀 게임 방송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자이를 이제 다 촬영해봤고 이걸 이제 녹화본을 같이 다 한번 모... 이제 필수적인 요소 필수적인 무가 제 10탄 캡처 보드 에버미디어사의 캡처 보드 리얼게이머X의 어떤 성능 테스트적인 건 어제 거의 다 끝이 났고 이제 한번 그 녹화된 거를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어, 일단 뭐 다시 한번 이캡쳐보드의 어떤 어떤 제가 원하는 어떤 특수성 그동안 제가 한번 지켜보고 싶었던 거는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음. 얘가 이제 뭐플스4든어뭐 아이패드든 어떤 어떤 입력 소스값이고 얘가 이제 이 요런 플라스틱 피카츄가 이 어떤 출력 값인 거예요. 출력 값인데 얘가 풀스포 아이패드 어떤 어떤 뭔가 영상이든 소리를 이렇게 방출해내는 어라면 뭐라 해야 될까요? 아무튼 원천 소스고 얘는 그 원천 소스를 받아서 이 어떤 우리가 볼수 있게 창이로든 어떤 인터넷에 뭐 화면이든 창이로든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애들거든 그러면은 당연히 그럼 얘 사이에 어떤 연결점을 만들어야 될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 얘가 뭔가 데이터 비비비비 야보내 비비비비 하게 보낼 거 아닙니까 이 연결 고의를 해준 애가 바로 이리액게이머캡처보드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연결하는 건 좋아 근데 얘가 이 원천소스가 이 출력하는 애한테 10의 값의 속도로 주는 겁니다 결국 어떤 원천소스를 10을 주는데 얘가 반대로 이, 이 출력해야 될 애가 뭐 출력되는 그 속도가 7, 8인 거예요 얘는 10으로 보내주는데 그럼 당연히 2, 3 정도의 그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그 2, 3을 어, 계속 연속되면 얘는 계속 10으로 보내고 얘는 또 계속 7, 8로 어, 늦게 보내고 그럼 그 2, 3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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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되고 더하면 뭐 4, 2, 3이 계속 누적되고 더해지면 그게 결국 어떤 이 출력되는 값 전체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느려지고 버퍼닝이 걸리고 딜레이가 생기고 어, 인풋 입력 값 차이가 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제가 이 샀었던 옛날 어, 뭐 자꾸 얘만 욕해서 뭐 하는데 이 BR278은 좀 약간 풀스포에서 입력 값15분했으면이 BR278이 이 출력 값에 뭔가 10의 속도로 못 보내고 78로 보내다 보니 이, 이 어떤 이 연결고리가 살짝 비약2 0 7에 늦다보니까 얘가 출력을 1 0을 보내주는 것에 비해서 6,7로 보내는거예요 그러니까 입력 인풋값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 리얼게이머 X는 지금 제가 지금까지 실험을 해봤을 때는 어 얘가 10을 보내면 거의 뭐 9.5에서 10어 전혀 뭐 이렇게 어 딜레이 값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음 다만 이거 이제 제가 이런 화면을 봤을 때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이제 녹화를 했을 때, 어, 녹화를 했을 때 결과가 되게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지않습니까 우리가 이 녹화하는 시점에서는 굉장히 제대로 됐는데 녹화한 결과물은 막 봤더니 제가 뭐 말을 뭐 이렇게 되고 있어. 그럼 또 문제잖아요. 이제 이게 마지막 마지막 최종 테스트아니제더할게 많으니까. 그래서 아까 녹화했던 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이건 이제 아까 플스4 포했던 거죠? 그가 시작이었습니다. 됐는데 막 노카딩 경사가 너무 좋거요또 문제잖아요. 그냥 문제 없어. 어, 제가 보에도 지금 어, 녹화된 것도 지금 뭐 제가 움직이는 거. 소리 뭐 게임 하면 뭐 전혀 뭐느려진게 없었죠. 두 번째 거만 봐보겠습니다. 음 일단 마음에 들어. 풀스포 풀스포였을 때요두 번째 게 이제 이제 아이패드였던 거죠. 그림 그리는 거. 그럼 녹화해 봅니다. <laughs> 제 목소리 이런 목소리군요. <laughs> 오늘의 그림은 여자를 한번 여 안정 여성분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얘네 이제 댓글창 만들어서 이제 막 그림 그리고 뭐. 무 <laughs> 이게 웃기네요 이게 코엑맨이 모습인데, 마스카를했니까윈도 저거 진하게 어, 그래서 일단 뭐 아이패드 했을 때도 어 버퍼링이 없어 보이는데, 이 영상 녹화된 거는 굉장히 뭐 문제없어 보여요. 그리고 요새 목소리가 녹음된 게 이게 지금 여기 로지텍 웹캠에 자체 내장 마이크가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너무 됐습니다. 이제 마이크를 하나 샀는데 그걸 또 어떻게 됐지? 그리고 어, 역시 여성분이면 이게 그림이 역시 여자 그림일 때좀 뭔가 M M O 같아요. 얼굴에 홍조를 그리면 그건 <laughs> 마법의 효과입니다. 모든 그 모든 여자 그림 다 예뻐 보입니다. 그 홍조를 그리면. 아, 이거 뭐해라고 하는 거죠? 뭐해 마이크. 나무이죠 <laughs> 어, 어, LG x t o u c 오븐 너무 좋아요 어 일단 뭐 이렇게 하면 전혀 게임 방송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자 이걸로 이제 다 촬영해봤고 이걸 이제 녹화본 같이 다 한번 뭐 봐보겠습니다 아까 뿌요뿌요 어, 리얼게이머X 자 이렇게 녹화본을 봤더니 전혀 이상 없죠 아 일단 은 리얼게이머X 아. 저 이제 솔직히 진짜 되게 망설였거든요. 왜냐면 리얼 게이머 X가 있다는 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이 왜냐면 뭐냐 비압 278 이거 샀을 때 제가 이 제품군을 비압 278만 받겠습니까? 당연히 더 비싸고 좋은 캡처 보드 했겠죠. 그리고 컴퓨터 그런데도 이걸 그동안 안 사서 썼던 이유는 음 물론 이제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해야겠지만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한 이후로도 걱정이었던 게 이게 알 수가 없잖아요. 이, 이 캡처 보드가 어 제가 일단은 컴퓨터를 사양을 좀 좋은 걸 샀다고 해서 샀는데, 또 얘를 만족시키려면 얘, 얘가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어 진짜 걱정 많이 했습니다. 만약에 또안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 또 컴퓨터 새로 업그레이드, 또돈 내야 되는 거야. 어 그런데 다행히 제가 지금 맞춘 컴퓨터 사양, 어 인텔 i7, 뭐 쿼드코어, 램 16GB, 그래픽 카드 GTX 1050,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뭐야, SSD 하드 2 5 0기가 그렇게 했더니 물론 그걸 보다 더 낮은 사양이었어 더 컴퓨터를 싸게 맞췄을 때도 이게 돌아갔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모르는 거니까 또 그걸 실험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또 사는 것도 바보 같은 짓이잖아요 돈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음. 근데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또이 비싸지 않습니까 20, 20 얼마였거든요 어제 이로스포이 어, 방송한다고 어떻게 지금 이 투자한 값에 비하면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비쌉니다 예. 어 그래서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일단은 진짜 지금 성능 테스트 해봤을 때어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제대로 다 작동하고 있어서 어, 살짝 감격의 눈 감격의 어떤 이게 벅차 올라오네요. 어. 아무튼 이상 필수적인 수스 필수적인 물건 에버미디어 어 캡처 보드 리얼게이머 X였고요. 어, 혹시나 뭐 저처럼 캡처 보드에 대해서 어 굉장히 어, 구매를 어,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게임방송 준비하는데 루리앱에 어떤 방송 캡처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거기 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분들 그 홈페이지에다 이제 캡처 모드라고 치면은 다 이거예요 LGX 연결했는데 안 돼요 뭐 LGX 뭐 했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건 LGX고 LGX 리얼게이머X고 다이 얘기합니다 이거 아니면 이제 엘가토였는데 어, 엘가토는 제가 보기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외국에서 사야 되는 거고 음. 이거는 에버미디어 한국 홈페이지도 있어서 음. 그 뭔가 뭐라그러지 어떤 AS 받기도 괜찮을 것 같고. 뭐보다도 저는 굉장히 빨검을 좋아합니다. 음. 빨검 굉장히 이 박스 한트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음. 이건 보여주 말하겠어. 또 지금 또 여기는 안 적혀 지만 여기 엑스플린뭐 3개월 무료권도 주는 것 같습니다. 음. 캡쳐 캡처 정말 정성대이공 정말 정산잘산 t 요고요만원투자투자 the text a 음 이제 제가 이제 뭐 일단 <laughs> 이거 샀다고 해서 뭔가 뿅 되는 게 아니라 또여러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지금처럼 the text 화 n d 화면화면 e x t 좀 깨끗하게 하고 싶다 아니면 d t 했을때 소리가 좀더 분명하게 들리고 싶다 또 여기다 뭐 채팅창도 입력하고 또막 그런 옵션들 다 했을 때 그걸 이제 뭐 뭐각 방송사에 송출했을 때 어떤 문제점, 뭐 유튜브에 방송했을 때, 뭐 아프리카에 방송했을 때, 뭐또 트위치에 방송했을 때, 뭐 다음 팟에 방송했을 때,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분명히 발생할 거라고. 그런 것도 이제 수정하고 보완하고, 또 여객도 공부를 해보면서 제가 저도 슈퍼업데이 X가 발매되는 그 3월 29일까지는 정말 제 어떤 컨텐츠의 필수적인 뉴스에. 유튜브 채널, 난공략집 바발성이 정말 철옹성처럼 지금 막 뭔가 흙, 흙으로 만들어서 옮다면 물론 철로 되진 않겠지만 적어도 벽돌로 된성 정도는 만들지 않을까. 어 벽돌도 좀 약간 약할지 몰라. 한 자갈돌 어 이런 식의 그냥 어 저도 흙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꽤 단단한 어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 그럼 필수적인 윤수의 레볼루션 점점 진화하는 에볼루션 그리고 레볼루션을 기대해 주십시오. 리얼 게임웍 강추입니다. 비가주 이제 우리 <laughs> 이걸로 이제 그림 방송 제대로 할수 있어. 다시 부활해야지. 비가츄 비가비가주. 어 <laughs> 결국 너 일하느라 시간도 없어서 뭐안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 아 비가주 그런 게 아니지. 비가비가츄 한번 믿어보겠다. 자. <laughs> 자 이상 필수적인 윤수의 필수적인 물건이었습니다.